안녕하세요. 실버라인입니다. 기본적인 전신으로 로보트 태권브이를 좀 만들어 봐야 하는데요. 선택하고 Edit mode로 가서 Face 선택을 해주고요. 스케일로 적당히 넣어 볼게요. 이제 로보트 태권브이를 보면서 작업을 진행을 해 볼게요. 어깨 부분을 위로 좀 올려 볼게요. Front로 이동하고요. Vertex로 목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해주고 Z 방향으로 올려보고요. 면을 선택한 후에 Loop Cut으로 팔의 모양만큼 작업을 해주고요. 팔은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Extrude를 할게요. Face로 Extrude를 한번 뽑아주고요. 여기서부터는 재질이 틀려요. 면을 Shift 뒤로 복사하고 붙여주고 Extrude를 X 방향으로 뽑아주세요. 이제 발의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발 부분을 Y축으로 뽑아주고 스케일로 안쪽으로 조금 넣어주세요. 이제 손가락을 만들어 볼게요. X축으로 손만큼의 길이를 뽑아주고요. Loop Cut으로 나눠주고 스케일로 키워줄게요. 이제 엣지를 선택을 해주고 정리를 해줄게요. 어느 정도 모델링이 완성이 됐으면 모델링 viewport로 넘어가서 Property에 Subdivision Surface로 가서 레벨 값을 이로 옮겨주고요. 선택을 해주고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상태에서 Subdivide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두 배만큼의 면분할이 이루어진 거죠. 여기에서 얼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얼굴 부분을 좀 만들어 놓고요. 라이트를 스튜디오 라이트로 좀 바꿔 볼게요. 로보트 태권브이의 원형에 맞춰서 일단 디자인을 하고요. 신형에 맞춰서 약간 세련되게 디자인을 좀 맞춰 봤습니다. 로보트 태권브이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 진행을 할게요.